이렇게. 자, 그럼 일단은 바뀌는 곳이 1, 2, 3 세 군데가 있죠. 확인해보자. 자, 1에서 미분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확인하려면은 이 미분한 식에서의 1에서의 좌극한일 때랑 우극한일 때 위아래다 1을 대입하는 거야. 근데 어때요? 다르죠? 그러니까 여기 미분 불가능. 근데 2일 때 봐봐. 2일 때 기준으로 식이랑 2일 때 기준으로 식, 왼쪽 식이랑 오른쪽 식에다 2를 대입했더니 2는 2가 나오지. 이러면 여기서는 미분이 가능한 거야. 그래프가 달라지지만 미분은 가능한 거지. 그래서 이걸 직접 다 미분해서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거야. 그리고 여기 3 기준으로 봤을 때는 왼쪽은 2고 오른쪽은 3이니까 다르죠. 그래서 여기서는 미분 불가능인 거니까 정답은 4가 되는 거죠. 어때? 이해되는 것 같아? 그럼 좀만 쉬었다가 나머지 유형 얼른 끝내고 1등급 또 가자.